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추천 코인 들고 왔어요. 세력에 입성한 코인, 그러니까 이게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십만 원으로 하루에 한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봐도 한 달이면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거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매일매일 십만 원씩만 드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야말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건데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고 있는 요 땡땡땡 코인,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대략적으로 오늘 새벽에 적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도 수익이 가능합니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관이 자금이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비트코인이 지금 자금이 대거 이동되고 있는 게 포착이 됐고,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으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가 완료가 됐다는 겁니다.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임박해 있는데 요 거래소의 신규 상장만 된다면 어마어마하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정확하게 제가 이거 오픈해드릴 겁니다. 상당히 임박하고 있고 발표 직전인 코인입니다. 어, 자, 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새벽 세 시에서 한 네 시 정도에 중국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여러분 새벽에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그냥 먹고 나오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대규모 코인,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저항까지 지금 포착이 됐고, 현재로서는 확인을 해보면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확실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죠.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 위아래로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를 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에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자, 어제나 뭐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 코인 좀 알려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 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코인 다 알려드렸어요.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내로 내일 한 열 시에서 열한 시쯤 중국 세력, 이 중국 거래소 승인과 동시에 새벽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이게 어떤 건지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내일 아침 열 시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실시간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그냥 받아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